아리아리 수리수리 아리아리 고개로 공고합니다. 만나보세 만나보시라 또 만나보시라 내일 다시 또 만나봅시다. 아리아리 수리수리 아리아리 고개로 공고합니다. 박수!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옵소서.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한바탕 또 들어가서 분장 다시 하고 오갈피 나와. 어이, 우리 오갈피 나와.
예, 형님 이번엔 또 뭔 분장할 거예요?
응. 이번에는 한많은 여자 각설이.
야,
그리고 이제 여기 장구 좀 준비하고 장구 한번 쳐드리고, 그리고 시장 하시거든 국수 좀 삶을까?
예,
멸치 국물 해갖고 여봐라! 그 식당에 말이야 국수 좀 삶아라. 막 쫀득쫀득하게. 그리고 멸치 다시 물 넣고 해라. 다른 걸 넣지 말고. 굵은 거 삶을까? 가늘은 거 삶을까? 야, 가늘은 거 삶아 얘들아! 가늘은 거 삶아가지고 쭉쭉 짜. 이게 물을 잉기직 잉기직 하지 말고. 그죠? 고추 좀 넣을까 어쩔까? 매운 고추, 실고추. 예, 그래요. 예, 그리고 예, 고기 좀 푹푹 삶아. 예, 그 돼지고기 좀 예? 푹푹 삶아서 한 사발씩 드리고, 그리고 저기 국수 좀 드릴까? 가만 이제 그럼 국수 삶는 동안 아, 오할비로 와봐.
예.
이렇게 생겼어도 왜 이렇게 누가 그래 왜 이렇게 얼굴이 시커하냐고 그 얘기를 좀 할까?
예?
얘기를 좀 해. 근데 사실은 오늘 얘기지만 가는
아, 나 아내는 하얘요. 아이고, 타서 그렇지.
우리도 시커하고 다 시커해. 근데 왜 시커하냐고 물어봤더니 아버지는 한국 사람, 어머니는 중국 사람 이렇게 짬뽕으로 만들어 이게 진짜 시커하게 생겼어. 급살 맞을 뭐. 근데
아, 아내 하얗다니까요.
급살 그게 하얀 거냐 이 새끼야?
하얗잖아.
<laughs> 그리고 우리 오갈피가 참 전국 품바대회에서 대상을 받았어. 그리고 동남아 공연까지 내가 사랑하는 후배고 내 제자요. 그래서 예, 괜찮아. 응?
형님, 근데 여자 1,000원짜리 어떤 돼지 같은 놈이 이걸 줬대 또.
돼지 같은 우리 어머니가 준 거다.
그래?
이거는 이제 4월 초파일 날 시주 도는 돈은 내가 다 시주 올려드리는 돈이요.
아, 그래요?
이걸 내 한 푼 안 쓰는겨.
아, 그래. 예, 난 또 이거 얻으려고 그랬지, 난 또. <laughs>
웃기는 새끼야, 뭘 웃어 이 새끼야 이거. 그리고 어머니들 잘 모셔. 어?
아, 예, 알았어요.
비 오는 날 더 잘해야 돼.
예.
그리고 딴 데는 저 밑에는 지금 못해야.
아, 못해요.
비가 와서 <laughs> 이 새끼들 지금 못한 이리 온대 다 이리 괜찮아.
예, 알았어요.
이리 와서 다 하라.
알았어요. 예, 예.
그리고 가만 있어봐. 그래 조금 해.
얼굴은 안 보이고 돈만 보인다.
그래. 예, 그리고 잘 모셔.
예, 예, 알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밑에 줄이 좀 한번 벗어서 보여드려.
예, 예.
그것도 시커먼 거 좀 보여드려. 그래서 영자가 제일 좋아한다. 야, 영자가 저년이 제일 좋아해.
예?
<laughs> 저 미친년. 뭐야? 왜? 날 안 좋다고 그랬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 오늘 내가 합방 시켜줄 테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 야, 비도 오고 오늘 잘 됐다. 응? 그럼 네가 근데 방아를 잘 지어야 돼.
아니, 나도 저기 있어.
방아야, 방아야, 든들 방아도 장구지. 이거 시원찮네. 방아 치는 게 이게 아무리.
아유, 아파라, 씨.
야, 방아를 잘 쳐야 돼.
예?
아침 방아, 저녁 방아, 새벽 방아, 어쩌고, 오케이, 오케이.
아유, 아파라, 씨. 좀 그만 시켜요. 아유, 아유, 씨, 아파 미치겠네.
그래, 그러면 지금부터 한바탕 놀아보고, 자, 분장 다시 해서 나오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야, 이게 어떻게 저렇게 참만 최고에서 세상에 온종 그렇게 소리가 진짜 기가 막혀요. 진짜 신이 내린 목소리의 주인공 같아. 아, 진짜 막 창이면 창, 미녀면 미녀. 이게 나도 미녀 잘해. 뒷동산에 딱따구리는 없는 구멍도 잘 찾는데 우리 집 서방님은 있는 구멍도 못 찾는구나. 오랑 오랑. 아, 나도 미녀 잘한다니까. 그 창도 잘해요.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시금 털털 개살구 작은 이도령 쓰는데. <laughs> 아, 이 새끼 나와가지고 그래도 이제 비 오는 날은요 추억의 노래 막 그런 게 좋아. 그리고 그 민요 한번 해자. 여기 저 보니까 어저께 저 우리 어버이날이었었는데 아유 그냥 그러라고 여시 안 팔려갖고 7만 원 꿔갖고 간신히 3만 원 일당 받아갖고 7만 원 꿔갖고 10만 원 붙여드렸더니 엄마가 막 우시더라고. 아휴 이 새끼야 공부해라 그럴 때 공부 열심히 했으면 이 새끼야 그 지랄 안 해도 됐는데 왜 그 지랄 해갖고 왜 이렇게 엄마 마음을 아프게 했냐고 그러면서 막 우시더라고. 그래서 가슴이 너무 찡했는데 아유 그리고 나서 오늘 저 우리 엄마가 큰 대수술 들어갔어요. 우리 아버지하고 같이 들어갔대. 또 수술은 뭘 같이 해. 그래갖고 내가 물어봤더니 수술이 잘 됐다 그러더라고. 하여튼 저 수술 잘 되라고 박수를 한번 주시오. 응. 저 우리 아버지는 뭔 수술했냐고 물어봤더니 포경 수술했다 그러더라고. 저 우리 엄마는 뭔 수술했냐고 그랬더니 그 이쁜이 수술했다고 그래. 아, 이 새끼가 나와갖고 이상한 소리. 야, 꽃타령 그거 한번 줘라. 그냥 미녀 한번 부르고 이제 예? 가자고? 네가 내 목소리 전세 냈냐? 지랄하고. 아, 꼭 나는 꼭 걸려도 꼭 이상한 놈만 걸리더라고. 아니 그냥 어떤 사람은 돈 많은 사람 만나고 막 올라오면 돈도 좀 막 주고 그랬는데 아, 누가 또 이렇게 술을 잔뜩 먹여놨냐. 그래가지고 꽃타령 한번 줘라. 꽃타령. 꽃타령 한번 가고 남자치만 불러줘. 박수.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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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방울이 굴러오네 꽃판으로 나왔어. 붉은 꽃 파란 꽃 노란 꽃 하얀 꽃 남색 자색의 연분홍 붉고 붉게 빛난 꽃 아롱다롱의 고운 꽃. 꽃 사시오 꽃사 고추 사시오 고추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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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몽골 맺힌 꽃은 스물단 꽃 방실방실 웃는 꽃 활짝 피어내 다한 꽃 모아 노래하는 꽃 나중에 앉아 춤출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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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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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방울이 굴러대고 꽃판으로 나왔어. 붉은 꽃 꽃 노란 포도 하얀 꽃 남색 자색의 연분홍 붉게 붉게 빛난 꽃 아롱아롱의 고기꽃 꽃살시오 꽃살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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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몽울몽울 맺힌 꽃 스물스물 달린 꽃 방실방실 웃는 꽃 활짝 피어난 아파핀 꽃 노와 노래 간골 난디 안다 점점 꽃살시오 꽃살 꽃을 사시오.